박하림님 스윙하세요.
보여주세요. 야, 와.
Nice shot.
최승호님 스윙하세요.
Ready.
이기겠다고 프로님이 저렇게 치셔야 되는 거예요? 꼭 법률 방송에서?
지금 변호사님도 지금 변호사인데 지금 이렇게 이악 물고 치시는 거예요, 지금.
아니, 이거는 <laughs> 변호사들 방송이니까 잘 쳐야 되는 게 맞지만.
이악 물고 치시고 있습니다, 지금.
전화 왔는데 와이프분이 일찍 들어오라고 오늘 전화를 하셨습니다. 최승호 변호사님.
아, 저요? 저? 저? 아, 오케이.
네, 오늘 일찍 들어오라고.
살려줘. 살려줘.
오비.
오비! 와이프가 일찍 들어오라고 했습니다.
아, 참.
아우, 좋습니다. 이렇게 쳐야 되는데.
이렇게 치시려고 했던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림 같은 샷이에요. Good shot.
임주혜님 스윙하세요.
Ready. 와우, 그림 같은 샷이에요.
다 먹었어. 다 먹었어. 다 먹었어.
다 먹었어. 한 번에 다 먹었어.
다 먹었어.
몸에 아니,
와! 독하다, 독해.
양나래님 스윙하세요.
Ready.
Nice! 너무 좋은데요?
Nice shot!
임주혜님 스윙하세요.
자, chick shot. <laughs> 아니, chip shot 아니고 chick shot. <laughs> Chick shot.
거리 내가 봤을 때 한 클럽 짧게 잡는 거를 추천드리는데. 칙 좀 먹어서 파워 생겨서 한 클럽 짧게 잡아야 될 것 같은데.
박하림님 스윙하세요.
Good shot! Nice approach!
최승호님 스윙하세요.
아, 좋아요. Nice approach!
양나래님 스윙하세요.
이야, 이야, 나이스.
와, 잘 쳤다.
잘 쳤다.
백스핀?
임주혜님 퍼팅하세요.
Birdie chance. Ready. Nice par.
양나래님 퍼팅하세요.
어디가 왜 이렇게 거기가 칙 먹었어?
Ready. Concede 보기.
최승호님 퍼팅하세요.
보기.
박하림님 퍼팅하세요.
Ready.
똑바로.
이제 그러면 잠깐 이거 넣으면은 최승호 변호사님은 동률이에요.
또. 네. 아.
이번 홀은 파4홀입니다.
박하림님 스윙하세요.
1번 홀에 뭐 있지 않았나요?
저 핸디캡입니다.
아, 또?
드디어 올 곳이 왔습니다.
프로 때 가장 최소로 치셨던 게 몇 언더세요?
저 9개 언더.
하루에 9개 언더? 와.
저 어떻게 쳐요?
너무 하니까.
너무하니까.
자, 54도로
드라이버를.
왼손에 이거 끼고 왼손에
이야.
아니, 그게 아니라 제가 말씀드린 거 이거지.
이거 끼고.
아무리 그래도 아바타인데 한 개씩만 다 들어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그러면 이거
그러니까 한 개씩만 해야죠. 한 개씩만.
채 바꿀게.
한 개씩만. 두 개, 이건 핸디캡이 두 개가 들어오는 거잖아.
오케이.
자, 잘해, 자.
뭐야? 아, 이걸로?
자. 근데 이거는 하실 수 있을 것 같아.
아, 이거 돌려놨다고?
아, 근데 왼손을 못 쓰니까.
<laughs>
자, 갑니다. 박하림의 핸디캡 홀. 핸디캡 홀.
와, 아, 안 된다, 안 된다.
봐봐, 안 되잖아요.
안 돼, 안 돼. 돌려놔야 되죠.
이거는 너무 돌려서 안 돼.
아니요, 그게 아니라요. 그러면
아니, 내가 이렇게 해서 치면 무조건 오비인데?
아, 그렇게 하는 거죠.
아니죠. 그거는 살 수 있게끔은 해줘야지. 살 수 있는 그건 해줘야지.
Ready. 해저드.
최승호님 스윙하세요.
Ready.
자, 아우.
아유, 이악 물고 치시는 거 보세요. 아유.
기회를 놓치지 않고.
놓치지 않고.
놓치지 않아요.
Bunker.
박하림님 스윙하세요.
어우, 야, 이래도 이렇게 제대로.
남은 거리 210m.
Rough.
임주혜님 스윙하세요.
Ready. 오, good shot! Nice shot!
양나래님 스윙하세요.
Ready. Rough.
박하림님 스윙하세요.
야, 이거 제작진이 너무 사악하다, 이거.
저는 갈고리 갈게요.
박하림님 스윙하세요.
아, 그거는 인간적으로 저기 이게 망가진다니까요. 네, 망가지고 이런 거.
그럼 이걸로 치세요.
아, 이거 어떻게 쳐요? 골프테리로 쳐야지.
몸으로만 치는 어프로치. 아니요, 팔, 코킹 안 쓰기.
고기가 난리 났어.
코킹 안 쓰기. 코킹 안 쓰기요, 프로님.
난리 났어, 난리 났어.
저 알려주셨잖아요, 그렇게.
오른팔, 손목 다 어깨랑 이거 구부리지 않는 상태로 그냥 퍼터 하듯이 치면 돼요.
Bunker.
임주혜님 스윙하세요. 박하림님 스윙하세요.
더블 파. 이게 진짜일 리 없어.
양나래님 스윙하세요. 최승호님 스윙하세요.
Nice out.
임주혜님 스윙하세요.
Good shot. Ready. Concede par.